노엘님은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?
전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게 약속이라고 생각을 해요. 제가 방송을 시작할 때 제 자신과 약속을 했던 게 어떤 핑계를 대지 말고 불가항력이 아닌 이상 방송을 쉬지는 말자라는 게 저와의 약속이었어요. 그런데 이제는 저와의 약속뿐만이 아니고 시청자분들과의 약속도 있죠.
나는 너의
제 방송을 하루 종일 기다리시는 분도 계신데 반갑습니다. 오늘은 24년 8월 27일 화요일입니다. 오늘 병원을 갔다가 코로나 진단을 받아봤는데 다행히도 코로나는 아니었습니다. 장염이에요, 장염. <laughs> 나도 참 돼지라고 느껴지는 게 어제 그렇게 아프면서도 방송 끝나고 3분 짜장에 밥을 비벼 먹는 저를 보면서 와, 노엘 너도 참 대단하다 <laughs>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아파도 살아야겠다는 생각에 먹고 죽은 귀신 때깔도 좋다는 말이 있잖아요. 결국 아래로 다 빼버렸지만 돼지들의 특성 아시죠? 절대 위로는 안 뺍니다. 돼지들은 그래요. 자, 그럼 각설하고 어제 있었던 일과 이번 주 지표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릴게요. 미국 증시는 내일 있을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를 경계하면서 나스닥이 약세를 보였고 전반적으로 혼조세로 마감을 좀 했습니다. 엔비디아가 현재 미국 증시를 이끌고 있고 엔비디아의 실적뿐만이 아니라 이번 주는 시장의 변동성을 확대할 수 있는 다양한 이벤트들이 기다리고 있죠. 목요일에는 현재 경제 상황이 시장이 우려했던 것만큼 좋지 못한지 가늠해 볼 수 있는 2분기 GDP 2차 추정치가 발표가 되고 금요일에는 연준이 가장 중요시 바라보는 PCE 물가지표가 발표가 됩니다. 물가의 경우 이전 수치보다 0.1% 증가한 2.7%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현재 연준이 물가보다 고용에 초점을 두고는 있지만 그래도 물가는 무조건 낮게 나온 게 좋기 때문에 최소한 예상치에 부합하는 결과는 보여줘야 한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침체 우려가 가시지 않고 있는 현재 상황에서 한 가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점은 내구재 주문이 예상치를 2배 이상 웃도는 수치로 발표가 되었다는 것인데요. 내구재는 자동차, 기계, 설비 등과 같이 오래 사용할 수 있는 물품을 의미하는데 이런 내구재의 주문이 증가했다는 것은 기업 투자 확대와 고용의 증가로 연결이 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이러한 점을 반영하면서 채권 수익률은 소폭 상승했지만 침체를 우려하고 있는 현재 시장 상황에서는 크게 나쁠 것은 없다라고 생각이 돼요. 자, 이번 주는 중요 지표들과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. 즉 오버나이트은 웬만하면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갑자기 텐션이 뚝 떨어져도 이해 좀 부탁드려요. 제가 지금 약기운으로 버티다 보니까 갑자기 텐션이 확 떨어질 수도 있어요. 지금 열이 38도가 좀 넘는데 이 부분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, 여러분.
아, 어제 나스닥한테 제대로 한 대 맞고 나서 진입하기가 너무 두렵네요. 두려워. 몸이 안 좋으니 더 신중하게 쳐다보다 자리를 다 놓치네요. 내가 봐도 지금 선이 넘을 정도로 신중해요. 어처구니가 없네 정말. 555짜리를 그렇게 기다려서 555를 찍고 나스닥이 올라가는데도 멍하니 바보같이 쳐다만 보고 있네요. 약기운 때문에 사실 지금 좀 몽롱하긴 해요.
비겁한 변명입니다.
비타민 갖고 왔어요.
진짜 몸에 좋다는 건 다 먹는 거예요.
아플 때는 뭐든지 때려 넣어야지, 안 그러면 골로 갑니다 정말. 오늘 해선 방송이 아니라 약먹방 방송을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.
죄송한 말씀일지는 모르겠지만 노엘님 박현주 닮았다는 말 안 들어보셨는지요?
나이 들수록 박현주 소리 많이 들어요. 젊었을 때는 원빈이었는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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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 <laughs> 약기운에 또 선 넘네요. <laughs>
노엘님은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?
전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게 약속이라고 생각을 해요. 제가 방송을 시작했던 이유가 제가 힘든 어려움을 겪어냈던 것을 여러분께도 알려드리면서 힘을 좀 드리기 위해서 시작을 좀 했어요. 방송을 하면 사실 제가 쉬고 싶을 때 쉬면 그만이긴 해요. 그런데 제가 방송을 시작할 때 어떤 핑계를 대지 말고 불가항력이 아닌 이상 방송을 쉬지는 말자라는 게 저와의 약속이었어요. 그런데 이제는 저와의 약속뿐만이 아니고 시청자분들과의 약속도 있죠. 제 방송을 하루 종일 기다리시는 분도 계신데 사랑받을 때 더 열심히 하자. 그래서 정말 채널을 더 열심히 키워서 리딩방에서 손실을 입으신 분들 꼭 다시 일어날 수 있게 도와드리자, 이 마음을 하고 있어요. 다들 제가 이렇게 성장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 여러분. <laughs> 약기운에 주절주절 제가 말이 많네요. 본장 전까지 관망이나 합시다. 이상 약속의 트레이더 노엘이었습니다. <laughs> 매수 진입할게요. 500.50 매수. 4, 3, 2, 1. 본장 스타트! 스위칭 할게요. 510.00 매도. 청산할게요. 좀 지켜보다 다시 할게요. 매수 진입할게요. 83.00 매수. 청산했습니다. 일먹했어요. 아이고 힘들었다. 제가 매수를 진입했던 이유는 1분봉에서 모든 이평이 역배열을 만들었어요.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게 이거예요. 모든 이평이 역배열을 만들면 단기적으로 강한 상승을 만든다. 다행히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 나왔네요. 그래도 이렇게 일목했으니 여한이 없습니다. 오늘 매매 끝! 옥시크린. <laughs>